꽐루 반갑습니다. 샌프란시스코에서 온 큐리알 꽈뚜룹입니다. 오늘 또 과른 램지 새로운 신메뉴가 나왔다 해서 호다닥 군침이 싹 도누 시켜봤습니다. 꼴깍꼴깍 침이 넘어가는 이 메뉴 말 안 해도 뭔지 아시겠죠? 바로 햄버거 또버거. 롯데리아에서 신메뉴가 나왔다 해서 시켜봤습니다. 롯데리아에서 나온 신메뉴 정말 매워요. 매콤함이 2배, 아! 패티도 2배. 당신 이거 먹고 못 버틸걸? 이런 설명은 없지만 왠지 그럴듯한 더블핫크리스피 버거 6,700원, 더블핫크레이지버거 세트 8,000원, long cheese, 아이스티, 치즈 스틱 합쳐서 18,200원 시켜서 봤습니다. 근데 제가 real로 오바 떠는 게 아니라 진짜 맵찔이에요. 아시는 분들 아시겠는데 난 엽떡 닭 한 마리도 못 먹어, 매워서. 근데 이게 굉장히 매운 버거래요. 이름부터 crazy야. 이름부터 crazy라 좀 걱정은 되는데 한번 또 먹어봐야 인지상정. 일단 cheese stick 시켰고 long cheese stick 시켰기 때문에 이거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전 꿈이 있어요. 나중에 돈 많이 벌면 cheese stick 한 30개 시킨 다음에 한 번에 먹방 유튜버들 많이 하는 거 한 입 먹고 다 버려. 그리고 치즈 입안에서 굳어서 씹기도 싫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롯데리아 cheese stick ASMR. Short cheese stick, long cheese stick. Let's dig in. Long cheese stick ASMR.
에피타이저로 cheese stick 싹 3개 조져봤고요. 오늘의 main dish 더블핫크레이지, 더블핫크리스피. 이게 crazy인 것 같아. 왜냐면 이 앞에 hot! 이 붙어있어. Hot 비주얼!
체크. 핫! 붙어있고 이건 없어. 아마 이게 그냥 크리스피고 이게 크레이지. 뭐 먼저 먹어? 뭐 먼저 먹어봐. 크리스피? 오케이. 이 또 제 맵찔이기 때문에 크리스피 먼저 먹고 안 매우면 이걸로 넘어가겠습니다. 비주얼 보시죠. 우와! 우와! Damn! 이게 6,700원? 봐봐! 롯데리아 다시 보니 선녀라니까? 롯데리아! 좋아! 그렇게만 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Let's! 뭐야? Let's begin! 먹어보겠습니다. 크리스피. 우와! 오오! 매워! 어! 개매운데? 두께 봐. 미쳤어. 봐봐요. 치킨 미쳤어. 이게 6,000원의 비주얼이야? 와, 이거는 근데 저도 맵찔인데 먹을만 한 정도의 맵기야. 와, 치즈 소스가 들어갔나? 아, 있다. 치즈 소스 같은 게 있어서 매운 걸 좀 싹 잡아주고, 일단 치킨의 두께가 미쳤어. 와, 맛있다 이거. 한 입만 달라고요? 딱 한 입만이다. 근데 약간 롯데리아 치킨버거를 제가 안 먹어봐서 모르겠는데 뻑살인가? 좀 뻑뻑하긴 하다. 막 꿀떡꿀떡 넘어가진 않아. 맘스터치랑 비교하면 어떠냐고? 맘스터치 치킨은 좀 꿀떡꿀떡 넘어가는 감이 있었는데 롯데리아 치킨은 뻑뻑한 감이 크네요. 근데 굉장히 짜증날 정도까지만 매콤해. 이러고 없어져 매운 게. 와, 6,700원 혜자다. 개혜자야 이거. 맛있는 점과 아쉬운 점을 설명드리면, 맛있는 점, 맛있는 정도로 매워. 그리고 두께감이 미쳤어. 재료가 혜자야. 근데 단점, 치킨이 좀 뻑뻑하다. 생각보다 소스가 많이 안 들어가 있다. 하지만 가격면에선 이 친구 괜찮다 라고 생각할 정도로 메리트가 있다. 이제 이 새끼 차례다. 얘가 진짜 맵대. 얘가 치즈가 더 많은데? 이게 크레이지 아닌 거 아니야? 응, 맞아. 치즈가 이렇게 있지만 열어보면 매운 소스, 빨간색 보이시죠? 매콤한 소스가 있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와, 근데 두께 미쳤다. 뻑살인 건 아쉽지만 해자긴 해. 해자는 인정해야 돼. 아닌가? 내가 오바 떤 건가? 내가 봤을 때 내가 오바 떤 거야. 제대로 먹어보게. <clears throat> 아닌가? 오버가 아닌가? 제대로 먹어보겠습니다. 울, 치, 마, 울, 치, 마. 오. 매운데? 근데 참을 수 있는 정도인데? 나 이 정도 먹을 수 있어. 오, 아. 더 매워. 나 이 느낌이 너무 싫어. 매운 걸 먹으면 혀가 계속 따가워.
하반야바람.
아! 맵찔이 특. 매운 거 준내 매워서 계속 우유 먹다 보면 우유로 배 채움. 야, 이거 아.
오늘 여러모로 잼민이 같네.
빙뽕. 아이, 이 정도야? 나 이 정도 먹을 수 있어. 화장실 한 번만 다녀올게요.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따라랑 따라랑 비. <laughs> 매운맛 없앨라고 가글을 했는데 매운맛이 3배가 증폭됨. 혓바닥 개따가움. 이제 좀 설명할게요. 좀 괜찮아졌어 그래도. 맵찔이 기준. 내가 얼마나 매운 걸 못 먹냐. 신라면은 먹습니다. 신라면 먹어요. 불닭 못 먹습니다. 불닭 까르보 못 먹어요. 매워서. 엽떡 1단계 먹는데 2단계부터 안 먹음. 근데 이거는 첫 두 입 정도는 괜찮아. 이거랑 별반 다름없음. 크리스피랑. 근데 깊숙이 한 입 먹었거든요. 일부러. 개매움. 처음에는 혓바닥이 안 따끔하다가 갑자기 개 따끔따끔따끔따끔함. 이게 무슨 매운 소스지? 매운 갈릭 소스인데 생각보다 너무 매운데요? 한국의 매운맛을 보여준다. 국뽕버거. 하나도 안 배불렀거든요 지금? 근데 이거 먹고 우유를 한 통 먹어서 그런지 배가 벌써 부름. 나중에 <clears throat> 집에 놀러오는 손님 주겠습니다. 먹던 걸 주냐고요? 깔끔하게 잘라서 주면 됩니다. 자, 평가를 좀 하자면 크리스피가 딱 나야. 딱 맵찔이 기준 맛있게 맵다. K 음식으로 치자면 비빔냉면 살짝 육수 넣은 맛. 안 매운 데인데 육수 살짝 넣은 맛. 얘 송주 불냉면 에 육수 좀 단맛. 이거 평가 불가능! 롯데리아의 무섬을 봤다. 평가 불가능. 이거는 5점 만점에 3 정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패티도 두껍고 가성비도 좋고, 하지만 뻑살. 롯데리아가 약간 맘스터치한테 치킨 좀 쓰는 법을 배워서 이걸 만들었다면 한 4점 정도 줄 수 있지 않을까. 하지만 지금은 좀 뻑뻑하다. 이것도 막 비싼 편은 아니야 솔직히. 세트가 8,000원이면 괜찮아. 이 정도 두께, 재료도 괜찮고. 근데 못 먹는다. 여튼 이렇게 오늘 롯데리아 신메뉴 더블핫크리스피, 더블핫크레이지 먹어봤는데요. 얘는 맵찔이 기준 전 못 먹겠습니다. 썸네일이 예고편이 될 줄이야. 얘 꾀겐 치킨 좀 빡세게 헤비하게 먹어보고 싶다. 하지만 내 주머니에 10,000원도 없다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치킨은 맘스터치. 여튼 오늘 이렇게 고든 램지가 여러분의 지갑을 지켜드렸습니다. 또 먹어볼 신메뉴 팬카페 여기 남겨주시거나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매운 거 특! 목에 끼면 개따가움. 꽐루!